기산동 가는 길입니다. 사부두 마산항 제4부두 근로자 복지회관. 자, 방금 선적을 하고 입고를 하고 마산항 사부두입니다. 이쪽은 봉암동 진해 양곡 가는 길이고 마산 가는 길입니다. 자, 여기 정면에 보이는 곳은 이제 사부두고요. 여기는 귀곡동, 기산동, 창원시 귀곡동 가는 길입니다. 두산 중공업 가는 길. 정면에 보이는 곳은 마산항 사부두입니다. 제 외발힐은 오늘 방금 제가 이제 사부두에 그 선적을 하고 다시 제가 이제 기산동 쪽으로 제가 가겠습니다. 제 외발힐은 전국 여행은 계속됩니다. 여기는 창원시 귀곡동입니다. 귀곡동 정면에 보면은 이제 귀곡동 가는 그 아주 유명한 그 view가 아주 멋진 그런 곳이 있습니다. 저 말 그대로 그 커피숍도 있고 식당도 많는데 제가 오늘 마산 온 김에 시간을 내어서 귀곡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버스도 다니네요. 자, 여기는 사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서 자전거 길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우, 수출하는 차량이 많습니다. 마산 산호동입니다. 저쪽은 어시동이고 저기는 월영동입니다. <laughs> 제가 25년을 살았습니다. 그리운 마산. 자, 저기 보이는 게 도슴이네요. <laughs> 제가 살았던 동네가 저쪽입니다. 부림동이라고. <laughs> 무학산입니다. 오랜만에 귀곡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창원 두산중공업입니다. 군사시설, 군사 장비도 만들고요. 그렇습니다. 하여튼 제 외발 힐은 전국 여행은 계속됩니다. 아이고, 노고가 많죠. 자, 천천히 또 한번 view를 감상해 보겠습니다. 바람이 너무 시원합니다. 가을 바람이. 창원시 성산구 귀곡동입니다. 귀곡동. 도로가 이렇습니다. 오, CJ 대한통운. <clears throat> CJ 대한통운, CJ 가니까 참 옛날 제가 다녔던 삼성 <laughs> 회사가 생각이 나네요. 저도 한때는 삼성그룹 공채 출신이었는데 삼성에서 오래 근무를 했었는데. <laughs> 한라시멘트. 자, 정면에 보이는 곳이 제5부두네요. 마산항 제5부두입니다. 귀곡부두. 안전을 위해서 항상 영상 촬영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제 안전을 위해서 영상을 촬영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유튜브를 찍다 보면은 이게 차들이 바로 옆에 쌩쌩 달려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이렇게 카메라도 같이 동영상을 찍어줘야 됩니다. 두산중공업입니다. 방위산업체입니다. 대략 앞으로 한 1.5km 정도는 더 가야 됩니다. 기산동까지. 여기는 귀곡동이고, 귀곡동이나 기산동이나 같은 말입니다. 오, 델몬트 물류센터가 여기 있네요. 마산에. 자, 제5부두는 이렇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것이 두산 제5부두. 두산중공업 버스 정류소 보이네요. 두산 에너빌리티 중문. 이게 기산동, 귀곡동, 두산중공업 규모가 와, 상상을 초월합니다. 상상을 초월해. 저 끝에서부터 저 끝에서 산 전체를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국가시설입니다. 말 그대로 국가. 국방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시설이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면 어디가 어딘지 분간이 안 됩니다. 바람이 장난 아니네요. 바다 주변이라 가지고.
여기가 이번에 아마 새로 생긴 그겁니다. 그 수소 충전소.
10km밖에 못하네.
근데 이제 비싼 거는 더 많이 탈 수 있고요. 제 거는 6시간 충전해 가지고 60km 탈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대략 한 150만 원대. 예, 튜닝까지 다 해가지고. <laughs> 가보겠습니다.
좋은 취미가
예, 예. 이거 찍으면서 저 먹고 이제 이렇게 그 전국을 소개하는 거죠. <laughs> 야, 여기 다, 이거 다 그 제가 여기에 공장 막 지을 때 작년인가, 작년 겨울에부터 이 공장을 지었는데 작년인가부터 시작했는데 와, 진짜 빨리 짓네. 한 1년 만에 다 지은 것 같아요, 보니까. 와, 기술이 대단하다, 대한민국. <laughs> 수고하십시오. 예. 아, 여기가 수소공장입니다. 창원 수소공장. 작년에 제가 공사하는 걸 봤는데 와, 진짜 대단하다. 우리나라 이 기술이 진짜 참 뭐 만드는 거는 진짜 대단합니다. 대한민국이요. 정치만 빼고요. 두산, 와, 전체가 두산입니다. 와, 어마어마하죠. 저기가 도섬입니다. 자, 보면 저기가 바로 도섬 유원지. 아, 저는 계속 이쪽으로 해서 기산동으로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버스가 두산 중공업 부두라고 되어 있네요. 자, 조금 커브길이라서 빨리 지나가야 되겠습니다. 속도를 내봅니다. 이 정도 속도면은 지금 현재 한 33km 정도 됩니다. 용호마을이라고 되어 있네요. 야, 두산 중공업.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곳이 마산 도섬 해상 유원지입니다. 야, 진짜 오랜만에 <clears throat> 이쪽에서 보네요. <clears throat> 정면에 보이는 곳이 해운동입니다. 월영동. 아, 이제 정면에 보이는 곳이 마창대교입니다. 통행료 2,500원. 예전에 여기 이제 이렇게 주차 금지 구역을 지정을 했구나. 원래 여기가 캠핑카 차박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진짜 도로 굉장히 좀 위험물 그런 쪽에 좀 말 그대로 불법 주정차가 많아가지고 이게 진짜 참 차박, 캠핑카 차박이 좀 심각했는데 다 정비를 다 했네요. 낚시를 하신 분들 계시고. 해안 산책로. 바다입니다. 바다 냄새 그대로입니다. 이게 웃긴 게 마산에 오면은 마산항 그 바다 냄새가 있어요. 그리고 제주도 가면은 제주도에도 제가 좀 오래 살았는데 제주도에도 제주도 향이 있어요. 그리고 각 동해 가든 동해든 서해든 각 그 부두마다 향이 다 다릅니다. 진짜 신기한 게 제가 이 전국 여행을 하다 보니까 그걸 느끼는데, 와, 진짜 이게 마산 오면 이 향이에요. 다음에 마산항 오시면 이 바다 향을 한번 맡아보세요. 각 그 특색이 있어요, 진짜. 해안 산책로. 정면에 보이는 곳이 향기 언덕입니다. 오. 자, 여기서부터 귀곡동 카페거리. 아, 정면에 요트도 보이고 저런 작은 섬도 보이고 이렇습니다. 캠핑카, 캐러반도 있고. 아, 저는 아직 점심을 못 먹어 가지고요. 이제 점심 한 그릇 라면에 김밥을 먹을 계획입니다. 잠시만요. 아, 요트. 저게 한 몇십억 하죠? 아, 전국 3대 맛집 여기로 가죠.
저 앞에 가면은 스타벅스 커피숍이 있습니다. 저기 보이죠? 아, 참. view가 이렇습니다. 오늘 금요일이라 가지고 <clears throat> 오늘부터 또 연휴가 내일 일요일까지 또 쉬죠. 예. 용호 마을입니다. 아, 커피숍이 굉장히 멋지네요. 투썸 플레이스. 창원 귀곡동입니다. 마창대교. 와, 가방이 너무 무거워요. 안에 김밥하고 물하고 포도하고 들어있어 가지고, 아, 저기에 가서 이제 먹어야 되겠습니다. 점심을. 자, 아, 세븐일레븐도 있고요. 팔레스 커피도 있고. 창원 용호 마을입니다. 대교 횟집. 드디어 마창대교를 영상을 찍어보네요. <laughs> 자, 제가 여기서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귀곡동 용호마을입니다.